박진주입니다.
짜자잔. 너무 행복해. <laughs> 지코바 제가 맛있게 먹어볼게요. 이거 내 최애, 최애 음식인 거 알지? 이거 아무나 안 주잖아. 아, 너무 맛있어. 나 이거 너무 행복해. 이런 거 먹을 때 너무 행복한 것 같아. 뒤에 아이패드야, 아이패드. 솔직히 나 퍽살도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지코바 퍽살은 맛있어. 음. 제가 또 좋아하는 부위 또 날개. 그러니까 뿌염을 신경을 많이 써주시네. 이렇게 숙여서 먹으니까 뿌염을 많이 보여주네. 내가 잘못했네. 에휴, 박진주는 왜 그래? 진짜 내가 왜 이래? 에휴. 아니 이렇게 날 갖고 싶어하는 사람이 많은데 왜 내 주위엔 없는 거야? 가져가세요 제발. 하, 이거 먹어야 될 때가 왔다. 제가 치킨 중에 제일 좋아하는 부위가 있어요. 혜지가 제일 이해 못하는 부분. 저는 치킨 중에 이 목을 제일 좋아해요. 목이 제일 맛있지 않아? 나 목이 너무 좋아. 목의 매력은 뭐냐면 입에 넣고 그냥 그 쪽쪽 빨아먹는 그 느낌이 있어. 쫄깃쫄깃한 게 붙어있다고. 이거는 목 좋아하는 사람만 공감할 수 있어. 맞아, 닭 목이 짱이야. 언니 요즘 뭐 하면서 지내요? 어, 촬영 있을 때 촬영하고요. 요즘에 넷플릭스에 빠져가지고 넷플릭스 엄청 봐요. 여러분들 넷플릭스 봐요? 재밌는 거 추천 좀 해줘요. 진짜로 제발. 나 요즘에 다 봐가지고. 보이스는 이미 봤지. 종이의 집, 음탕님 종이의 집 너무 재밌어. 나 종이의 집 완전 팬. 최근에 나온 거 바로 다 봤어요. 종이의 집 무조건. 아, 좋아하는 장르는 액션 스릴러 좋아하고 많이 안 가려요. 왕좌의 게임 다 봤죠. 시즌 팔까지. 왕좌의 게임은 이미 다 봤고. 아, 지정생존자 그거 안 봤어. 인도 영화? 인도 영화 뭐야? 나 세얼간이 너무 재밌게 봤어. 인도 영화. 제가 진짜 좋아하는 드라마가 종이의 집, 왕좌의 게임, 수사물 저 엄청 좋아하고 수사물, 크리미널 마인드. 수산물이 아니고 수사물. 브레이킹 배드. 고등어가 안 그래도 브레이킹 배드를 보라고 보라고 했는데 제가 시즌 일 한 편까지인가 보다가 아, 내 스타일 아니어가지고. 브레이킹 배드는 근데 또 시리즈가 너무 길어서 좀 기다렸다가. 프리즌 브레이크 봤죠? 셜록 봤습니다. 셜록 너무 재밌게 봤고 프리즌 브레이크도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아, 다 너무 재밌어. 그 나 진짜 바, 잘라고 누워가지고 맨날 두세 편씩 보고 자는 거예요. 그린 마일이요?
그린 마일. 나 좀 적어놔야겠다. 엔씨아이에스? 어, 엔씨아이에스 저 한 시즌 투까지인가 본 것 같은데? 엘오우? 엘오우. 아, 나 이거 적고 싶은데. 홈랜드. 아, 홈랜드도 보고 싶어서 그거, 그거 해놨어요. 관심 있는 거. 아, 갑자기 넷플릭스 얘기하다가 지코바를 잠깐 놨네. 인비저블 게스트? 저건 무슨 내용이에요? 한니발? 한니발 뭐지? 한번 봐야겠다. 억셉티드요? 영화예요? 좀 오래된 영화. 어, 재밌으면 장땡이죠. 오래된 건 사, 상관이 없어요. 카슈미르의 소녀. 인도 영화야. 이퀄라이저 이미 봤어요. 맨 온 파이어 본 거 같은데? 수산물 좋아하긴 하는데 진짜 가리지 않고 봐요. 고등어 저거 저거 바이킹스가 최근에 루머의 루머? 그것도 보고 영화 많이 봤는데 잠깐만. 제가 요즘에 보는 게 퍼니셔. 퍼니셔 보고 있어요. 근데 이게 시즌이 안 나온다 그래서 마음이 아, 너무 아프죠? 빌어먹을 세상 따위도 봤고 워킹데드도 제가 보려고 몰아보려고 시즌이 너무 길어가지고 오티스의 비밀 상담소 뭐 이런 거 있죠. 마인드헌터, 리미트리스, 리미트리스도 너무 재밌었어. 그 다음에 너의 모든 거, 뭐 나르코스, 마지막 임무, 보디가드 뭐 이런 거 있죠. 너무 재밌었어요. 너무 재밌게 봤어. 엽문도 사까지 다 봤죠. 엽문을 잘 틀어줬어요. 중국어 선생님이. 제가 좋아하는 영화는 테이큰 좋아하고 그런 느낌이 약간 액션 스릴러 이런 거 좋아해요. 존 윅 봤죠? 존 윅 봤어요. 매드맥스 봤어요. 그러니까 오늘 추천 많이 받네. 볼 게 생겼네. 나 좀 행복해. 봐봐. 그래서 살코기 좀 찢어가지고 밥 비벼야지 이제. 제가 또 한번 <laughs> 이거, 이거 먹으려고 이때까지 기다린 거잖아요. 알죠? 이거 먹으려고. 진짜 이거 먹으려고 이때까지 기다린 거 아니야? 아, 약간 불태웠다 오늘. 진주 시집 갑시다. 보내줘야 가죠. 나 혼자 가요? 혼자 가면 난 이미 갔지. 또 슬픈 얘기 하려고 그러네. 아, 어쨌든 오늘도 저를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들 알죠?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. 안녕. 사랑해요. 우우우우우우 안녕.
우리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하자고요. 제발요, 제발요, 아 제발요, 제발요, 제발. 안 했어요? 제발요, 제발. 한 번만요. 제발요, 제발.